이거 나의 힘만으로 안 된다. 여러분의 힘들과 모두의 힘이 필요함. 여러분의 힘들과 모든 게 필요함. <laughs> 비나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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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나이다. 오? 오? 어? 어? 제사상까지는 좀 오버였나 보. 대장군님들만 있으면 되는데. 씨발. 이거 실패하면 장기백이야. 어? 한 번 더 해야 장기백이네? <laughs> 이거조차도 안 붙여줘. 와, 끝이다. 끝이다, 끝. 여러분, 강화 확률이 백 퍼센트래요. 말이 됨? 갓겜 아님? 와, 갓겜이다, 갓겜. 미쳤다, 미쳤어. 강화 확률 백 퍼센트지만 혹시라도 실패할 수 있으니까 제가 기도 좀 할게요. 혹시라도 실패할 수 있으니까 백, 이 세상에 백 퍼센트가 어딨어. 와, 붙는 거 아니야? 와, 미쳤다. 천육백이십이다. 붙었다. 와, 백 퍼센트인데 붙었어요. 씨발.
이게 뭐야? 코일 바로 터졌어.
뭐야, 뭐야. 원래 패턴 하면서 가는 거였나 이거?
예. 여기서 지형 파괴하고 웨이 쓰는 거.
음, 딜 잘 봐야 됩니다. 우리 딜 너무 세가지고
저 딜 안 날 거예요. <laughs> 보기만 할 거예요.
잘 봐야 됩니다. 나 잠깐만 잡아야겠다.
저만 아 저만 안 키면 딜 나야지.
나는
야무치님을 봐야 돼. 야무치님.
잠깐만 잡아, 잠깐만. 오케이, 오케이. 부자 에너지파.
사관 게이지 관리하시고 시작하면 그냥 자기 똥 걸렸나 확인해야 돼요. 자기 바닥 밑에 뭐 이빨 같은 거 있거든요.
오케이, 오케이. 네. 바로 밑으로 달리세요. 아니면 일리아칸한테 붙은가 사과. 저거 제 얘기한 거죠?
똥 걸린지 확인하고.
어, 나임 나임. 어떻게 해야 됨?
어, 여섯 시 쪽에 버리면 돼.
아, 오케이.
이거 밟지 말고 좀 이따 밟을 거예요. 저거.
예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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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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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, 줄기.
뭐야 뭐야 뭐야. 뭐 어떻게 된 거임?
딜 좀. 딜 좀.
아, 왜 또 빠져?
아, 이거 다 죽는다. 이러면, 이러면 망.
나 물인데? 나 기다려야지.
저, 저러면 살아요. 물 안에 있으면.
예, 아까 제가 그렇더라고요. 오케이.
가능? <laughs>
제가 금방 잡아봄. 기다려보세요.
아, 예, 죄송.
금방 잡아봄. <laughs>
와. 어, 이랑님.
이랑님, 이랑님 몸 한번 시원하게 탔는데?
오. 온천, 온천, 온천 가셨는데. <laughs>
개운하게 지지고 오셨는데? 또 길로틴 옵니다. 모르겠고 잠깐만 잡아. 열세 줄, 열세 줄, 열한 줄! <laughs> 깎이는 속도 봐, 씨.
빠른.
부자 에너지파. 미리 기다려. 나 아닌디? 저기 있네.
어, 서포.
기몽. 어, 뭐야, 뭐야, 나 한참 뒤에 있었는데?
그 오른쪽에 있으면 거의 걸려요.
아이씨. 잡기 판총 보소.
하고 피해요.
힘내세빔.
쪽에서 블럭.
태양권. 저쪽 마약전 크라켄 하는 것 같은데.
뒤로, 뒤로, 뒤로. 아까 그 촉수, 촉수 깐데. 다 같이 들어가야 돼요. 가자. 들어와요. 오우씨.
굿.
한 명 늦어서.
골로 갈 뻔.
오른손 때리. <laughs>
오른손.
촉수 다시 또 나와요. 촉수 확인하고. 아이고, 해충 걸렸다. 준비.
빡 집중. 이거 뒤에 있는 저거 아님?
아, 이거 쪽 조심해요.
예. 아, 여기 있어야겠다. 힘내세빔.
아, 그대로 피해버리.
누구 한 명 빠졌는데?
괜찮습니다. 다시 올라올 거예요. 무력화해야 되네. 딜이 빨라서 안 될라나? 이거 피해요?
예. 여기가 무조건.
아까 촉수 깐데 거기로 가지 마요. 최대한.
촉수 없어지면 안 돼. 레이저, 레이저 피하고 바닥 피하고.
어, yes, yes, yes. 이런 거 잘함, 이런 거 잘함.
아, 야.
아무것도 안 하는 거 잘함.
아, 이번에 반대편. 촉수 사라지면 말은 해야 돼요.
아, 레이저!
괜찮습니다.
퐁당?
거의 끝났습니다. 살아만 있으면 돼요. 또 살아있네. 거기 살아있다. 딜하죠?
한 명 익사했음. <laughs> 한 명 염장당함.
이거 파괴. 다시 아까 촉수 자리로 다 같이 들어가야 돼요. 어, 들어갑시다. 이거 딱 두 번만 하면 끝이에요. 이제 안 나와요.
음, Good, good.
손으로
아씨, 이걸 쳐맞아? 끝났네.
표를 씹어야겠다.
집에 가라.
그래도
대충 크라켄 같은 느낌이구만. 아, 업적 깼다.
아, 너다.